자외선 밀착 방어, 미백 기능성 성분 최대 함량 오 퍼센트, 피부 속 멜라닌은 낮춰주고 투명함은 높여주는 멜라리턴 집중 미백 쓰리 스텝, 사 주 사용으로 티없이 맑은 피부를 선사하는 엘라비에 멜라리턴 선세럼입니다. 십 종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다양한 크기의 수분 레이어로 속 수분 충전, 산뜻한 보습막을 형성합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 tranexamic acid, 글루타치온이 함유되어 있어 미백, 과색소 침착 집중 케어에 도움을 줍니다. 사 주만 사용해보세요. 사용할수록 맑아질 수밖에 없는 멜라리턴 선세럼입니다. 육안으로 보이는 기미는 물론 숨은 기미까지 케어해주는 듀얼 기미 케어. 피부 온도는 낮춰주고 쿨링감은 높여주며 순하게 다스리는 calming complex. 급하게 생긴 기미 잡티를 빠르게 케어해주고 자극받은 피부에 쿨링과 진정 효과까지 주는 엘라비에 멜라리턴 애프터선 calming 드레싱 시트를 소개합니다.
어두웠던 적 없었던 것처럼 기미와 자극으로부터 벗어나보세요. 엘라비에코스메틱 선세럼과 기미 마스크입니다. 자, 이십오 밀리리터 용량의 시트고요. 십 밀리리터 용량의 시트입니다. 전체적인 관리를 할 때는 이십오 밀리리터 용량을 사용을 하고요. 야외 활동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얼굴이 후끈거리거나 얼굴이 열감이 느껴질 때 멜라리턴 애프터선 calming 드레싱 시트 십 밀리리터를 사용을 합니다. 멜라리턴 애프터선 calming 드레싱 시트 두 가지는 단 삼 일 사용만으로 속기미 완화, 육안으로 보이는 기미 잡티 완화, 광대 부위의 기미 잡티 완화, 옅은 기미, 짙은 기미, 듀얼 기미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붙이기만 하세요. 삼 일 후에 기미가 개선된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멜라리턴 애프터선 calming 드레싱 시트는 화학적 자극 후에 피부 자극 진정 효과가 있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피부 온도 감소 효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감성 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입니다. 자연 유래 코코넛 성분으로 시트 자체만으로도 피부를 촉촉하게 해줍니다. 굴곡진 부분까지 내 피부 같은 밀착력을 가진 제품입니다. 견고한 삼 차원 미세망 구조로 매끈하고 부드러운 고탄력 섬유층을 형성하여 수분감을 유지시켜줍니다. 화장용 바이오셀룰로스 시트입니다. 멜라리턴 애프터선 calming 드레싱 시트는 팔 종 히알루론산과 알로페론 원, 양모밀수 병풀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피부 보습 진정에 도움을 줍니다. 이십오 밀리리터와 십 밀리리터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여행 다닐 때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 좋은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십 밀리리터 멜라리턴 애프터선 calming 드레싱 시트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세안 후 토너를 이용하여 피부결을 가볍게 정돈합니다. 시트 양측에 붙어있는 지지체 중 한쪽 지지체를 제거하고 얼굴에 맞게 붙여준 후 반대편 지지체를 제거합니다.
아주 밀착력이 좋아서 피부에 완전히 밀착이 되었어요. 굉장히 이 시트 자체가 촉촉하고요. 붙이는 순간에 아주 시원했습니다. 낮 동안의 그 지친 피부가 붙이는 순간 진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십 분에서 이십 분 뒤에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엘라비의 멜라리턴 선세럼입니다. 사 주 사용으로 티없이 맑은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는 선세럼인데요. 육안으로 보이는 과색소, 침착 부위 면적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 밀도 개선, 피부 밝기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피부 속 멜라닌 케어에 도움을 줍니다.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된 자외선 A, B 차단 효과가 있습니다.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사 플러스의 선세럼입니다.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를 했고요. 미백 주름 개선, 십 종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촉촉한 제형으로 끈적임 없이 밀착력은 업시켜주는 제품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오만 피피엠, 네 가지 복합 시카 성분으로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으로 홈쇼핑에서 완판이 된 선세럼입니다.
어제 취침 전에 멜라리턴 애프터선 카밍 드레싱 시트 십 밀리리터를 가비존 부위에 붙이고 떼어낸 다음에 취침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이고요. 광채가 보이실까요? 삼 일을 사용을 했어요. 제가 참 고민이던 잡티들이 많이 흐려졌습니다. 결도 너무 좋아졌고요. 오늘 좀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멜라리턴 애프터선 카밍 드레싱 시트 이십오 밀리리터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난 후에 떼어내시면 됩니다. 시트의 이 재질이 거의 피부결 같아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베이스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피부 상태가 최상의 상태입니다. 지금 멜라리턴 선세럼입니다. 보여드릴게요. 흐르는 제형입니다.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발라주겠습니다. 메이크업만 남았습니다. 베이스 메이크업이 아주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됐어요. 착붙이라 그러죠? 그렇게 메이크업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바르지만 마시고 붙여보세요. 잡티 없는 깨끗한 피부와 밝은 피부톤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엘라비의 멜라리턴 애프터선 카밍 드레싱 시트와 멜라리턴 선세럼으로 하루하루 밝아지는 피부를 경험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